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해운대 신시가지 안에 스위첸 아파트 예, 그 부근에 지금 임대라고 거기 써붙여 놨는데 평수하고 또는 뭐 청소 이런 건 적히지 않습니다. 해운대에서 와서 보니까 임대가 없어요. 뭐 저쪽에 동네나 이런 남포동 이런 데는 빈 임대가 많은데 없다 보니까 제가 이제 길 건너서 이렇게 임대 있어갖고 찍고 제가 길 건너가서 다시 한번 더 찍을 건데요. 임대가 있어서 가서 한번 찍겠는데, 예, 지금 여기 스위첸 아파트 그 앞에 있고요. 제가 한 바퀴 뺑 돌려보겠습니다. 건너가서 지금 제가 확대를 했기 때문에 다 흔들거립니다. 예, 확대를 했기 때문에 많이 흔들거립니다. 돌려보겠습니다. 여기가 롯데캐슬 건너편입니다. 롯데 건너편 롯데캐슬 있고, 여기 또 해운대 구청 어르신 일자리 문화센터가 건너편에 있습니다. 해운대 어르신 일자리 문화센터가 건너편에 있고요. 아, 예, 그렇습니다. 그 KCC, 또 스위첸 건너편에 또 KCC가 있습니다. 예, KCC. 예, KCC가 멀리 보입니다. 그 옆에 스위첸이 있습니다. 그 옆에 스위첸 있고요. 그 밑에 건너편에 임대아파트, 임대상가 있습니다. 제가 건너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건물 앞에 오니까 1층에 그 동일 참치라고 크게 적혀가 있고요. 건물 빌딩 이름을 잘 알 수가 없습니다. 그건 전화하셔갖고 아셔야 될 것 같은데요. 010-3876-4737인데 저 생각으로는 동일 참치 1층 건물을 1층 그 면적을 임대하는 것이 아니냐 이리 보이고요. 건물 층수는 위로는 한 4층 정도 됩니다. 이상 롯데캐슬 건너편 스위첸 빌딩, 그리고 스위첸 아파트, 롯데캐슬 건너편이고 스위첸 아파트 옆입니다. 예, 임대상가, 임대상 1층인 것 같습니다. 동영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